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천육십이 회차 분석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제외수는 주초에 알려드렸죠. 십칠 번 이공이구 삼 일삼이삼, 아, 삼이삼공, 뭐 이오사공, 십 번 삼육이사 사오인데 여기 중에서 이번 주 좀 나올 만한 수는 삼십육 번은 생각보단 좀 약해질 듯한 케이스군이고 삼십이 번이나 이십사 번 또는, 어, 십칠 번까지 해갖고 십 번 일삼일칠 요 세 개 정도나 또는 이십사 번 이월수가 될 수도 있긴 하겠죠. 그리고 삼이삼육 이 중에서, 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유독 강하다 싶을 만한 구간은 바로 십 번과 십삼 번 쪽이나 아, 삼십이 번 같은 케이스 요 세 개가 좀 더 강할 수 있다 라고 좀 보여지는 편입니다. 일단 그 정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기본제 열두 수를 적용시킨 총 열다섯 조합, 그리고 나와줄만 번호를, 어, 약간씩은 풀고, 예, 푼 다음에, 어, 다시 뽑은 열다섯 조합입니다. 이번 주 조건 다섯 개별로 한다면 조합이 잘 지어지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정 조건, 여러 가지 조건들을 우선은 집어넣어 본 상태인데, 우선은, 어, 영호 끝이 두 개 이상 들어간 거는 배제를 했고, 그리고, 어, 어떤 걸 배제하느냐, 뭐 이 구짜리 이십 번대는 배제를 하고 가는 게 좋은 편이긴 한데 이십 번대가 뽑은 것 중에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건 또 넘어가고, 두 번째는 낮은 확률. 낮은 확률이 평균적으로 구십 퍼센트, 팔, 구십 퍼센트 정도로 보기 때문에 여기는 최대치 두 개까지 있는 걸 보고, 남은 쪽에서는 한 개 정도만 나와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두 개, 조합 중에서 두 개 정도가 한 조합에 들어가 있다 라고 보는 조합들은 다 빼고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뭐 그 중에서 또 추리고 추려 가지고, 어, 총 열 개 조합을 뽑았습니다.
이번 주 엔딩수 흐름을 보면, 어, 엔딩수 사십이 번이 좀 많이 지켜져 있긴 합니다. 또는 이제 사십일 번이나 사십삼 번, 삼십 번대가 삼십팔, 삼십구 뭐 이렇게 삼십 번대 후반 번호가 지켜지는 경우도, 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사십 번 이번 주 엔딩수는 이 중에서 삼십칠부터 사십삼 번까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 시작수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대부분 이 번 정도 빼놓고는 뭐 사 번, 육 번, 팔 번 뭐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다. 뭐 이 정도쯤에서 좀 나아질 듯 합니다. 자, 보시면 이번 주 구매 내역이고 월요일편 구매를 하였고, 엔딩수는 마찬가지인데 아까 설명했죠? 뭐 후반 삼십 번대 후반 번호 때하고 사십 번대 사일사이 사삼 정도나 삼십 번대 후반 번호들, 또는, 어, 이월수가 될 수 있는 삼십칠 번 같은 경우, 이런 경우 좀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시작번호로는 팔 번이나, 어, 여기 안 나왔지만 삼 번 같은 케이스, 그리고, 어, 사 번, 육 번 낮은 확률에 있죠. 그리고 또 칠 번 낮은 확률에 있는 번호들 해가지고 이 번호들 예상 일 호 이 번이 뜰 수도 있긴 하다 보니까 이 번도 살짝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구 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가능성은 좀 떨어질 듯 합니다. 그래서 그 경우들 좀 주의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수동, 방금 봤던 수동 조합을 표로 옮긴 상태인데, 뭐 여기에서 보시면 이십사 번 쪽 라인이나 여기 구간이 좀 더 많이 잡혀질 수 있다. 이거 이번 주는 이 초반부 번호들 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여기 수동 이 번 같은 경우에서는 여전히 이 삼십칠 번 쪽 자리에서는 강세를 좀 보여줬다고, 그리고 이십칠 번을 기점으로 하는 이 구간도, 어, 당번수는 뜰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참고하시되, 이번 주 종합, 저번 주 종합 같은 경우는 꽤 종합에서 나와준 것 같긴 한데, 사 번 세 개 이상 뜬 번호 사 번이 떴었죠. 그 다음에, 어, 십 번대는 멸이 됐습니다. 이십 번대에서 이, 사가 떴고 이십칠 번 둘 다 흰색 구도이도 흰색에서 좀 많이 뜰 것 같다라고 설명했는데 딱 흰색에서 두 개가 좀 뜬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오 번 세 개 출 번호, 삼십칠 번 붉은색 번호, 그리고 사십오 번, 뭐 십오 번, 세, 즉 흰색 구도에서는 세 개, 그리고 남은, 어, 세 개 출혈에서, 어, 두 개 이렇게 좀 떴고 노란색 쪽에 빠졌습니다.
자, 이번 주 볼게요. 이번 주는 이 세 개 이상 뜬 번호가 몇 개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니까 어, 많이 뜨진 않을 것 같고 그냥 한두 수 정도 뜰 수 있다 라고 보고, 어, 대부분 이제 안 나와줄 수도 있긴 합니다. 이번 주 이 구도에서 나와준다면 어, 삼, 일, 삼, 구, 사십이 이 세 개 정도쯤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예 안 떠버릴 수 있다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 노란색이 가장 많아요. 노란색이 그래서 한 개에서 세 개까지 평균적으로 노란색에서 많이 뜰 확률이 높을 수 있다 이고, 붉은색이 어느 정도 개수는 있습니다. 평균 한두 수 정도는 뜬다. 그리고 어, 저번 주 흰색 구도가 세 개 나왔는데 이번 주 제외수도 풀고 하다 보니까 많이 뜨진 않을 듯 합니다. 흰색 구도 한, 한두 개 정도나 뜰 수 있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와줄 듯한 구간 번호에서는 어떤 쪽이 나와줄 것 같냐, 바로 이쪽 구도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칠, 일팔, 이오가 있는 이쪽 흐름도 쪽과 요 흐름도 쪽과 그리고 어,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컴퓨터 상태가 오래 켜던, 오래 켜져 가지고 그런가. <laughs> 자, 이쪽 구도 어, 단번대 쪽 위로 있는 오 번이나 칠 번 뭐 아니면 삼 번 같은 케이스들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나와준다 해도 이 표시된 구역 중에서나 흰색 구도에서는 이 표시된 쪽에서나 좀 나와줄 듯 하다 보니까 이 정도 안에서 그냥 한두 수 정도 잡고 가시는 게 더 좋을 듯한 케이스 군일 것 같긴 합니다. 그 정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색분석 시작은 사 번인데 저번 주 좀 사 번이 나왔던 때의 특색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어, 사일삼이 떴는데 그 전차에 그 이후도 또 사일삼, 일삼 번이 연속 두 번 어, 떴다. 녹색 번호였죠. 그리고 이제 이 타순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타순. 노란색은 한 줄당 두 개 아니면 한 개이기 때문에 십 번이 떴기 때문에 노란색은 어, 많이 배제될 것 같고, 붉은색도 세 번까지 나왔습니다. 평균적으로 어, 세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네 번까지 나왔던 때가 이 정도, 맨 위에 하고 네 번 이상 나왔던 때는 두 줄 뿐이었습니다. 네 개 이상까지 나와줄 수는 있고, 근데 퍼센트율로 봤을 때는 두 번 빼놓고는 거의 대부분 어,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에 그쳤고, 이번 이 줄에서는 세 개가 이미 떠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는 붉은색은 낮은 편이다. 그러면 이제 어, 파란색이 이때 뜨고 일 번이 뜬 이후에 파란색이 지금 안 뜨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파란색이 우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이 흰색 사 번이 이때 떴죠. 흰색이 딱 한 번만 떠 있어요. 이 흰색이 이때도 한 번, 근데 이때가 흰색이 평균적으로 많이 떠 있죠. 한 개만 떠 있는 구간들은, 어, 하나, 둘, 두 개가 한 개만 떠 있고, 나머지 쪽은 여기도 한 개, 한 개. 생각보다 한 개가 좀 많이 떴네요. 근데, 어, 한 개에서 그칠 수도 있겠다 싶은 쪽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한 번 더 녹색이든지 라고 봤을 때는 녹색은 약간 좀, 어, 수준은 좀 낮을 듯 하다. 그래도 흰색 정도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파란색이 제일 강할 듯 합니다. 이걸 살펴봤을 때는 흰색, 흰색이 두 번까지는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쪽이긴 하다 보니까 살짝 육십 퍼센트 정도로 다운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칠십 퍼센트로 상당히 좀 높을 듯 하다. 녹색은 두 번 연속이 떴고 하다 보니까 세 번까지 못 뜰 수도 있긴 한데, 이건 상황 봐서 그냥 오십 퍼센트 정도 흐름이나 될 것 같고, 마찬가지, 어, 붉은색, 아까 말했듯이 붉은색은 확률적으로는 약간 좀 낮은 편이다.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 될 듯 합니다. 노란색은 아까 말했듯이, 어, 가능성은 좀 많이 떨어질 듯한 케이스군이다 보니까 파란색이 가장, 어, 높을 만한 뭐 그런 쪽이긴 합니다. 그래서 파란색 쪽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 주 여기가 좀 강해요. 파란색이. 그래서 일 번, 육 번, 특히 육 번이 낮은 확률에 있죠. 예, 육 번이 낮은 확률에, 물론 기본 제외수는 아진, 아닌 편이에요. 육 번이 기본 제외수는 아닌데, 어, 낮은 확률에 있는 번호이죠. 그래서 육 번도 좀 심도 있게, 어, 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 흰색 번호 사 번 이월, 이월수가 될 수 있습니다. 사 번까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녹색 삼 번, 팔 번, 생각보다 녹색이 한 번 더 들어와 볼 수도 있다 어, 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붉은색, 붉은색은 정말 자주 뜨는, 어, 틈만 나면 뜨는 번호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 번씩은 좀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 하다입니다. 그래서, 어, 일육사 삼팔이칠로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 이 구짜리 이십사 번, 이십 번대가 뜬 이유인데, 어, 보시면 파란색이, 어, 한 줄당 세 개가 떴죠. 어, 물론 이제 한 번 더 파란색이 이렇게 뜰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한데 가능성은 무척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어, 한 줄에서 같은 색이 세 번 이상 네 번까지 나와주는 경우가, 어, 없을 듯 합니다. 물론 이제 회차수가 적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가능성은 좀 애매하다 라고 보는데, 그래도 본다면 붉은색이 좀 더 먼저일 듯 하고, 그 다음이 흰색, 그 다음이 녹색, 요 세 가지 색상 중에서 우선적으로 좀 나아질 듯한 케이스이고, 노란색은 맨 마지막이 될 듯합니다. 즉 파란색만 약간 좀 가능성이 떨어질 확률이 높다 라고 보여지는 케이스군이고, 어, 여튼 이 구자리는 어, 이십사 번이 적게 뜨다 보니까 어, 그렇게 좀 어느 쪽 색이 좀 더 강렬할까는 애매한 편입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이제 뜨는, 어, 수준을 봤을 때 붉은색이 가장 우세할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고, 그 다음이 흰색 같은 케이스. 그래서 흰색 같은 경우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흰색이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녹색, 어, 생각보다 녹색이, 어, 여기도 한번 떴고 여기도 한번 떴고 한 줄당 녹색이 다 한 번씩 들어왔죠. 붉은색은 이때 빼놓고 붉은색이 위아래로 웃습니다. 녹색은 각 한 줄당 다 떠있고 흰색도 한 줄당 다 떠있죠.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녹색이 뜰 확률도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녹색까지 겸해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서 녹색이 뜰 수 있다. 그리고 노란색은, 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을 듯하다. 인데 그래도 노란색은, 어, 한 개 정도 붙잡고 간다면 아무래도 이쪽 위치가 노란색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는 편이에요. 자, 붉은색으로 봤을 때 칠 번 그리고 십칠 번을 보시는 게 좋을 듯하고, 흰색으로 봤을 때는, 어, 사 번, 구 번 그리고 십구 번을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녹색. 녹색은 팔 번이나 십삼 번 또는 십팔 번, 십팔 번은 세 개 출 구간이, 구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영호 끝 십 번 그리고 십오 번 뭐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십오 번 또 본게임 보벌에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여기는 거진 이십 번대가, 이십 번대가 들어올 확률이 좀 적어졌기 때문에, 어, 단번대 아니면 십 번대 둘 중에 하나에서, 어, 고르는 게 가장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삼구 이십칠 번이 뜬 이유인데, 어, 그 전차에도 여기가 이번 주 특색이 뭐냐면 여기도 십이 번, 십이 번, 그 전차에 이십칠이 떴을 때 십이 번 떴고 십이 번 떴고, 어, 일삼, 일삼, 일이, 일이 같은 번호가 꼭 두 개씩 들어오네요. 위에도 삼공삼공, 어, 그 두 번씩 이는 없죠. 두 번 이후는 없습니다. 십이 번은 아니란 뜻이에요. 여기가 이제 어떤 색이 들어올 것인가, 붉은색이 한 번 더 들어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붉은색 외에 이제 다른 색이 될 듯 합니다. 우선적으로는 흰색이 구 번 뜬 이후에 흰색이 없기 때문에 흰색 번호 가장 우선시 봐야 될 색 중 하나이고, 그 다음이 어, 파란색 구도인데 파란색이 한 번 들어온 때가 이때 한 번뿐이고, 어, 두 번, 세 번 이때가 아예 빠졌고 다시 한 번이에요. 한 번에서 그칠 것인가 두 번까지 올라설 것인가, 바로 파란색 번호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노란색. 노란색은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평균적으로 다 두 개죠. 한 개만 들어왔을 때 이때 한 번뿐이고 다 두 번씩은 들어왔습니다. 노란색 두 번까지 갈 수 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어, 녹색 정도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예, 흰색, 파란색, 노란색, 녹색으로 보시고, 여기도 뭐 흰색이 칠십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란색 육십 퍼센트 정도, 노란색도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낮은 편이에요. 녹색, 녹색이 가장 좀 떨어진다 라고 보고, 붉은색은 아예 배제될 확률이 높은 구간이긴 합니다. 그런 걸 감안했을 때 흰색 같은 경우로 들어온다. 어, 이십사 번이 또 한 번 들어올까요? 어, 한 번 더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어, 십 번대가 들어올 확률이 약간 높기 때문에 십 번대 좀 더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파란색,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 번, 십육 번 또는 이십 번대 이십일 번까지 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노란, 노란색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 그래도 노란색이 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십 번과 이십 번 정도로 보시되, 어, 기본적으로 십 번 정도 아니고서는 약간 좀 안 들어올 수도 있긴 합니다. 영호 끝. 그리고 녹색, 오히려 사십 퍼센트인 녹색이 들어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무척 높아요. 위치적으로 봤을 때 녹색이, 어, 이렇게 잘 뜬 구간이 있다 보니까 마찬가지 녹색이 좀 한 번 더 뜰 수 있겠다 싶은 쪽이기도 해요. 낮은 쪽이긴 한데 확률적으로 약간 나쁜 건 아닙니다. 십삼 번과 이십삼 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번대가 지금 사 주 동안 이십 번대이기 때문에 십 번대가 한 번 정도 이제 낄 때가 되긴 했어요. 그래서 십 번대 정도점을 좀 더 우선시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한 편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이십 번대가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어, 십 번대일 수 있다. 번외적으로 단번대로 본다면, 어, 팔 번, 구 번 정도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구, 삼십오 번이 뜬 이유인데 여기도 삼십오 번이 뜬 이후에 삼십이, 삼십이 같은 번호 또 나열됐습니다. 여기도 어, 두 번 이상은 안 뜨기 때문에 삼십이 번은, 어, 탈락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 구도에서 이제 뜰만한 뭐 색군에서 본다면 녹색은 약간 가능성은 좀 떨어질 듯 합니다. 녹색은 가능성 떨어지고 붉은색이 한 번 더, 어, 붉은색 여기가 같은 색 구도가 상당히 좀 많이 뜨고 있습니다. 녹색도 세 번, 파란색도 세 번, 어, 이렇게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같은 색이 세 번씩 구도가 나열되기 때문에 붉은색이 한 번 더 들어오는 경우가 가장 우선시 좀 볼 수 있고, 대신 삼십이 번은 아닐 수도 있긴 합니다. 또는 파란색 번호, 파란색 번호가 어, 생각보다 잘 들어오고 있다. 이쪽은 거의 파란색으로 도배되다시피 한 쪽이기 때문에 파란색 번호 어, 상당히 잘 들어오는 색이다 라고 보고, 그 다음이 흰색 구간 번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흰색 구간 번호, 이 세 가지 색이 우선적인 주된 색이고, 녹색은 생각보다는 이 구간에서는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편이긴 합니다. 마지막 노란색 정도나 한번 살펴보시면 되는데, 노란색은 글쎄요예요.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 보면 붉은색이 좀 더 강하다, 칠십 퍼센트, 그리고 파란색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흰색, 흰색 구도 오십, 그리고 노란색은 역시 좀 낮은 편이다 라고 보시고, 어, 붉은색에서 본다면, 어, 이십이 번, 십 번대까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십칠 번 정도까지 보시고, 이십이, 어, 그리고 삼십 번대 삼십이 구도는 아까 나왔기 때문에 빠지고 삼십칠 번, 그 다음에, 어, 파란색, 파란색은 십육 번 정도 수준이나 이십일 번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흰색 구도, 흰색 구도는 십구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이 한 번 더 들어오는 경우 이십구 번, 이게, 어, 동추 불가 세 번 중복이었기 때문에 빼도 될 것 같아요. 한 삼십사 번 정도나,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노란색은 십 번 또는, 어, 십 번이나, 어, 뒤에서 딱히 나올 만한 번호가 별로 없습니다. 이십 번 정도나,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끝 정도나. 자, 오 구짜리 볼게요. 삼십칠 번이 뜬 이유인데, 여기는 주요 이제 녹색이 위에서 많이 떴는데 한 줄 여기가 녹색이 안 떴고 한 번 떴어요. 근데 이 한 번 뜬 거 빼고는 거의 대부분 두 번, 두 번, 두 번, 네 번 녹색이 많이 떴죠. 이제 두 칸만 남았습니다. 녹색이 뜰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 라고 보기 때문에 녹색 우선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 파란색은, 어, 한 줄당 파란색이 너무 많이, 어, 잡혀져 있긴 합니다. 파란색 번호는 약간 가능성은 좀 떨어질 듯 한데, 한 줄당 많이 네 개까지 뜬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살짝 애매한, 어, 구석이 있긴 해요. 파란색 번호가. 어, 그래도 삼십육 번, 사십일, 사십일 같은 번호가 나열되긴 합니다. 여기도 나열, 여기도 나열.
여기도 나열됐죠. 그래서 삼십육에서 삼십육으로 갈 것인가, 이거는 되지는 않을 듯 합니다. 연속적인 나열은 어, 없다. 연속적 나열은 없습니다. 보시면 한 줄당 하나가 떠 있으면 없죠. 여기 떠 있으면 한 줄 넘어가서 이때 뜨죠. 그래서 한 줄당 연속된 나열된 번호가 어, 찾아보면 위에도 없고 없습니다. 이쪽 줄에서는 나열된 게 가능성 좀 떨어질 듯 합니다. 그래서 녹색이나 파란색은 약간 어, 약해질 듯 하고, 노란색 번호, 노란색 번호가 드문드문 그래도 한 개씩은 나와요. 그래서 노란색 번호가 이번에도 오구짜리 또 한 번 뜰 수 있다 라고 좀 볼 수는 있긴 합니다. 그 다음이 어, 붉은색, 붉은색이 이때 뜬 이후에 아예 안 떴어요. 그래서 붉은색이 그 다음 타순이다. 그리고 마지막이 흰색 정도. 파란색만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붉은색 아니면, 주로는 붉은색 아니면 그냥 녹색 두 개 중에서 하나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나 어, 노란색 육십 정도, 붉은색도 육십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강해요. 그리고 이거는 사십, 흰색은 많이 좀 다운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녹색 같은 경우는 삼삼삼팔, 삼십 번대로 본다면, 근데 어, 낮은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 이십 번대로 이번 주는. 그래서 이삼이팔까지 보고, 노란색 어, 많이 여기서 많이 볼 거는 어, 별로 없을 듯 해요. 어, 가장 애매한 수 정도만 이제 놓고 보면 삼십오 번 한 번 더 들어올 가능성이 약간 있는 이월수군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붉은색 어, 삼이 삼칠 이십이 번이 들어올 경우, 그 다음에 흰색 이십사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이 들어올 경우입니다. 이거는 거의 이십 번대부터 삼십 번대 이번 주 편차율이 가장 높다라고 보는 구간입니다. 물론 사십 번대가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어, 가능성은 좀 떨어질 수도 있다. 사십 번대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엔딩 사십오 번, 사십 번 엔딩 자리가 이번 주 가장 말썽이에요. 지금 엔딩 자리 보시면 어, 사오, 삼오, 삼오, 사오, 사오, 사공, 사오 흰색만으로 도배가 됐습니다. 이거 이제 이제 이 줄입니다. 이 줄 라인에서 그럼 어떤 줄, 어떤 색이 뜰 것인가? 녹색이 꽤 많이 떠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 여기가 녹색으로 뜰 것 같진 않고 또 이번 주 보불도 녹색이기 때문에 어, 붉은색이 우선적으로 뜰 확률이 가장 우선 첫 타자다. 그 다음이 어, 파란색, 그리고 흰색 세 가지 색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붉은색, 파란색, 흰색.
한 번 더 녹색이 될 확률은 살짝은 있을 듯한데 그럴 경우는 삼십팔 번, 삼십팔 번이나 사십삼 두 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튼 붉은색이 꽤나 강하게 위에 상단부에 많이 붙잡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붉은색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파란색도 이번 주는 꽤나 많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파란색까지도 주의하시고, 흰색 낮은 편인데 흰색이 뜰 수도 있다. 붉은색으로 보면 사십이 번, 삼십칠 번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파란색은 사십일 번, 엔딩으로 삼십육 번 뜰 확률이 있을 듯 할까요? 이거는 애매할 것 같은데 하여튼 이 정도까지 보시고, 흰색으로는 삼십구 번까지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사 번 정도나 사십사는 뜨진 않을 듯 하다 보니까 딱 이 정도 수준에서 나와줄 듯한 케이스, 번외적으로 어, 사삼, 삼십팔까지 그냥 같이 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색분석 흐름이고, 녹색 번호가 어, 다시 밑에 지차 좀 낮은 쪽으로 좀 떨어져 나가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붉은색과 어, 파란색, 흰색이 어, 위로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강세 구간에 들어간 거는 어, 붉은색 번호, 파란색 번호, 그리고 흰색 번호 세 가지 색상이 좀 더 우선적이고, 녹색과 어, 노란색은 약세 구도에 들어가 있다. 이 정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녹색이 어, 저번 주도 세 개 뜨고 또 멸 어, 되다 보니까 녹색이 또 한동안 또 멸이 될 확률이나 한 개 정도나 나와줄 확률이 좀 더 높아질 듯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도 이제 두 개가 한 번 또다시 두 개로 뜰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주 색분석 어, 흐름 내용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번 사이드 구간인 삼십사 번 쪽에서는 거의 한 수 정도 꼴 나와줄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칠 세로 구간 이번 주 눈여겨봐야 될 어, 좀 체력 구간이다. 그리고 육 라인 구간 마찬가지 어, 눈여겨봐야 될 구간 중 하나입니다. 육, 칠 라인. 이번 주 약세를 보여주는 건 여기만 어, 오 라인만 좀 약하다. 단지 여기에서 만약에 나온다 싶을 때는 십구 번 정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삼십삼 번이나, 그리고 사십사 번 쪽 라인, 여기에서는 이제 사십 번대에 뜰 확률보다는 삼십 번대 쪽에서 그냥 그대로 한 번씩 더 보시는 게 좋을 듯하고, 여기는 그냥 이번 주는 좀 빠질 듯한 케이스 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 홀로, 삼십이 번 홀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이십이 번 홀로, 그리고 어, 사 번 홀로, 그리고 육 번 홀로, 뭐 칠 번도 홀로 구역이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홀로 구역이 좀 더 많이 잡혀지게 하는 케이스. 이쪽 라인만 좀 약하다.
그래서 이번 주 겹친 구역은 구 번, 십 번 당번수는 여기 중에서 하나 있을 듯 합니다. 이 네 개 중에서. 그리고 이칠이팔, 그리고 홀로구역. 홀로구역은 당번수가 뜰 확률이 무척 높다라고 보여지는 케이스 분위기 때문에 그냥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해요. 삼, 이, 삼, 구. 일곱 개 중에서는 최소 두 개 정도는 뜬다라고 좀 봐야 될 구역입니다. 겹친 구역은 한 개 정도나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작은 설명했죠? 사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또는 삼 번, 삼 번, 팔 번으로 들어오든지 사, 육, 칠 중에서 하나가 들어오든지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번호지 이 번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 번은 좀 약세를 보여줄 듯하고 케이스 군이도 하다 보니까 이 중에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해요. 그리고 엔딩 마찬가지 사십 번대로 뜬다면 이 정도에서 보시고, 어, 그리고 삼십 번대에서 뜬다면 삼칠, 삼팔, 삼구인데 기본적으로는 삼십팔 번이나 사십삼 정도보다는 사일 사이 쪽이나 아니면, 어, 삼십칠이나 삼십구 정도쯤에서 살펴보시는 게 좋, 좋을 듯한 케이스 군들입니다. 이 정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월요일편 흐름도입니다. 편한 밤 되시고 편한 주 되시고 저는 목요일날 보겠습니다.